안녕하세요. 미녀 골프에 반하다 프로골퍼 류가영입니다. 오늘은 아름다운 스윙만큼이나 중요한 루틴이라는 거에 대해서 배우는 날인데요. 어, 루틴은 보통 사람들의 스윙에 있어서 일관성을 만들어줍니다. 그래서 이 루틴에 일가견이 있는 우세희 프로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어, 오늘 제가 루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제가 설명하기에 앞서 제 루틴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윙크도 하네요. <laughs> 약간 매력적이었어. 오, 날카롭다.
어, 이 루틴은 제가 샷을 하기 전에 하는 예비 동작으로 제 몸에 신호를 보내주는 저만의 특, 어, 고유의 동작이나 그런 준비 절차를 뜻하는데요. 어, 이 루틴은 항상 같은 동작을 같은 순서로 같은 시간 안에 반복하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제가 칠십이 타를 기록을 했다면 칠십이 번 같은 동작을 반복하게 되는 거고요. 팔십 타를 쳤다면 팔십 번 이 동작을 반복하게 되는 겁니다. 이 루틴에는 샷 전에 하는 프리샷 루틴이 있고요. 샷 후에 하는 포스트샷 루틴이 있습니다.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는 프리샷 루틴이고 또 조금 더 설명해 드릴 것도 프리샷 루틴인데요. 유명한 테니스 선수 있잖아요. 네, 네. 그 선수는 옷 정리를 한번 하고, 옷 정리를 한번 하고, 코를 그거요.
옷 정리인가요? 똥꼬 빼는 건가요?
<laughs> 응.
<laughs> 아니, 똥꼬를 만지길래.
네, 항상 그게 너무 일관해서 그거를 보는 재미로 사람들이 또 관람을 하기도 한대요.
되게 유명해요. 아,
그래서 이 루틴은 항상 일정하게 바지를 빼고 코를 만지고 머리를 넘기고 뭐 이렇게 공을 바운드 한 다음에 서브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골프에도 그런 프리샷 루틴이 있는 거예요. 어, 혹시 우리 프로님들은 본인만의 프리샷 루틴에 특이한 점이 있다 하시는 거 있으신가요? 그러니까 나는 다 남들과는 조금 다른, 나는 좀 다른, <laughs> 나는
남다른.
어, 남다른.
꼭 하는, 예를 들어 발을 든다거나 뭐 그런 게 있잖아요.
남다른.
보여주세요.
아, 보여주세요.
네,
네,
아.
네.
있잖아요.
박수, 박수, 박수.
나 자꾸 이런 일. 저도 마찬가지로 뒤에서 갈 방향을 이렇게 보고요. 저는 한 손으로 봅니다.
어, 건방지구나.
이렇게 들어가서 갈, 방, <laughs> 갈 방향을 살포시 놓은 다음에 이제 셋업에 들어가는데요. 저는 셋업한 이후에 그냥 자연스럽게 한번 해볼게요.
음.
어, 약간의 스텝을 살짝 밟아보는 연습을 하고 공을 치는 거네요.
체중을 먼저 싣는 연습을 내가 어떻게 디딜지 한번 이렇게 시동을 걸어놓고, 그렇죠.
왼발을 살짝 뒤꿈치를 들었다가 놓는.
전혀 특이하지 않아요.
이 루틴 안에 들어가지 않아야 할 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전 개인적으로 너무 많은 생각.
어, 맞아요. 어떻게 보면, 예, 그쵸.
복잡한, 너무 많은 생각.
예.
아, 이건가 저건가? 어제 이 레슨 받을 때 이거라고 했는데 제가 이건가? 이렇게 너무 많은 생각.
연습 스윙 엄청 많이 하는 거.
어, 맞아요. 아, 머리 아파.
힘 빠져.
<laughs> 내가 힘들어.
내가 힘 빠져.
맞아요, 맞아요. 어, 연습 스윙은, 맞아요. 그 아라프로님이 얘기하신 것처럼 연습 스윙은 사실 안 해도 돼요.
안 해도 되죠.
예, 안 해도, 그러니까 그 제가 준비만 된다면 이 동작을, 동작 안에서 굳이 넣지 않아도 돼요. 왜냐면 연습 스윙을 너무 많이 했을 경우에 힘이 빠지기도 하고요. 되려 힘을 더 넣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어, 한 번 하시더라도 한 번 내지는 두 번 정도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연습 스윙이 다른 사람 칠 때 연습 스윙을 실컷 해놓고 루틴을 할 때는 깔끔하게 내가 딱 치러 들어가서 치는 게 또 이제 민폐가 아닐 수도 있어요.
음. 맞아요. 매너.
네, 맞아요.
예.
어, 그 과학적으로 뒤에서 루틴을 준비한 순간부터 임팩트를 한, 그러니까 스윙을 시작한 순간까지 십일 초에서 십삼 초 내외로 치는 게 가장 좋대요. 네, 근데 선수들은요, 그걸 스톱워치를 켜놓고 진짜로 연습을 해요.
저도 했었어요.
네, 저도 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일정한 그 초를 기록할 수 있게 연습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프로인 것 같고요. 네, 선수를 하지 않으시는 분들도 최대한 한번 해보시면 또 재미있게 이런 골프를 준비하실 수 있는 방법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연습 스윙에 대해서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우리 선수들 보면 다 뒤에서 연습 스윙을 하고 좀 아마추어 분들은 많이 이렇게 공 뒤에서 연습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음, 많아요.
그렇지 않나요? 좀 그렇죠.
네.
네, 근데 여기서 하는 게 나쁘다라는 표현이 아니라 가끔 저는 불안해요. 여기서 연습하는데 칠까 봐.
맞을까 봐.
어, 맞아요.
맞아, 칠까 봐.
네, 그런 경우도 있고요. 또 선수들이 뒤에서 많이들 하는 이유는 공의 그 궤적이나 내가 하고자 하는 샷을 이미지화하기 위해서인데요. 뒤에서 연습 스윙을 하면서 이렇게 뭔가 이미지, 긍정적인 이미지를 그리기 위함도 있기 때문에 방향을 보실 때는 공과 목표물 뒤에 선상에서 보시는 게 가장 잘 보이세요. 그래서 뒤에서 방향을 이렇게, 이렇게 에이밍을 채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그냥 쳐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것도 본인이 하고 싶으신 대로 정해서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다음 방향을 확인하셨으면 어드레스를 들어가 주시면 되고요. 어드레스를 들어가셨는데 목표를 확인하지 않으면 내가 어디로 스윙하는지 또 잊을 수가 있기 때문에 목표를 한번 바라봐 주시고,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뭐 릴렉스 하는 동작이 채를 움직이는 waggle이라면 waggle을 한번 해주시고, 혹은 어깨를 내리는 거라면 어깨를 한번 내리신다든지 이런 릴렉스 할 수 있는 모션을 넣으신 다음에 호흡을 뭐 크게 혹은 짧게 해서 그 다음에 시, 어, 스윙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루틴을 하실 때에는 최대한 간결하고 내가 지킬 수 있는, 항상 반복할 수 있는 루틴을 만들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포스트샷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포스트샷 루틴은 샷을 한 직후, 즉 피니쉬를 한 이후에 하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감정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안 좋은 샷은 빠르게 분석을 하고 짧게 그 감정을 떨쳐버리는 게 중요한데요. 가끔 저는 이런 거 해요. 그러니까 괜찮아, 세희야. 혹은 이렇게 한번 쓰다듬는다든지 <laughs> 아니면, 아니면 그런 거 있잖아요. 뭐 모자를 한번 고쳐 쓴다든지 아니면 이런 선수들 있어요.
아.
되려 미스를 하고 그냥 한번 웃는 그런 선수들이 있고요. 혹은 그냥 하늘을 이렇게 쳐다보고 그 마음을 말씀하신 대로 덤덤하게 만들어주는 거, 이게 되게 중요한데요. 어, 반대로 좋은 샷이 나왔을 때에도 포스트샷 루틴이 필요해요. 잘했다고 해서 막 날뛰고 막, 막 <laughs> 하이파이브 막 다 하러 다니고 너무 이 흥분 상태가 오래 가게 돼도 어, 이 샷의 일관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기분 좋은 샷을 했을 때에는 어, 세리머니를 한번 한다든지 아니면 진짜 하이파이브 가서 한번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좋은 기억을 이제 몸에 익히고 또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루틴이 중요한 이유는요, 이렇게 샷을 잘 했을 때나 못했을 때나 어, 마음의 평정심을 가져다 주게 하고요. 혹은 이제 항상 이 라운드가 한 라운드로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이렇게 한 샷이 그 다음 샷으로 이어지고 이 샷이 다음 홀로, 이 홀이 다음 라운드로 이어지기 때문에 항상 이 마인드 컨트롤 해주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어, 루틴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뒤에서 연습스윙을 하면서 방향을 보실 때에는 공과 목표물 뒤에 선상에서 보시는 게 가장 잘 보이세요. 이렇게 에이밍을 채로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혹은 그냥 쳐다보시는 분들도 계신데요. 이것도 본인이 하고 싶으신 대로 정해서 하시면 돼요. 목표를 한번 바라봐 주시고 그 다음에 시, 어, 스윙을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포스트샷 루틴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건데요.
이 포스트샷 루틴은 샷을 한 직후, 즉 피니쉬를 한 이후에 하는 동작들이기 때문에 감정이 들어갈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어, 안 좋은 샷은 빠르게 분석을 하고 짧게 그 감정을 떨쳐버리는 게 중요한데요. 기분 좋은 샷을 했을 때에는 어, 세리머니를 한번 한다든지 아니면 진짜 하이파이브 가서 한번 한다든지 이런 식으로 좋은 기억을 이제 몸에 익히고 또 자신감을 북돋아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좋아요, 구독 많이 시청해주세요.